문학, 음악, 미술, 영화, 역사를 아우르는 인문학의 향연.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안녕하셨습니까? 최대봉입니다. 열여섯 사춘기도 아니고 가을밤도 아닌데 간밤에 잠을 설쳤습니다. 그래서인지 목도 잠기고 몰골도 푸석푸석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 이상한 겨울입니다. 꽤 오래전부터 비정상적으로 따뜻한 겨울을 뜻하는 이상난동이라는 말이 있어오긴 했지만 올겨울만큼 일관되게 춥지 않은 겨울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추위다운 추위 한 차례 없이 눈다운 눈 한 번 날리지 않고 소한, 대한, 소설, 대설을 지나 입춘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따뜻하면 서민들의 겨울나기가 훨씬 수월하기야 하겠지만 그래도 겨울은 가끔은 추워줘야 제맛이겠죠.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그 추웠던 겨울의 기억 속으로 돌아가 봅니다. 기상관측이 시작된 이래 남한과 북한에서 가장 낮은 수온주가 기록된 수치입니다. 이 수치들이 말해주듯 일 년 중 가장 추운 달은 일월이겠죠. 우리가 활동하기에 가장 이상적인 온도가 십육 도에서 이십 도 사이라면 그 두 도시에서 기록된 영하의 온도는 가히 살인적이라 할 것입니다. 러시아 극동 지역이 무려 영하 사십오 도라는 강추위로 얼어붙고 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천칠백구 년의 유럽의 겨울은 최악이었다고 합니다. 파리의 베르사유궁 깊숙한 곳의 찬장에서 화장수병과 높은 도수의 리퀴르, 독한 술이죠. 그 술병들이 얼어 터질 정도였으니 가난한 서민들이 견뎌야 했을 추위는 상상하기조차 힘듭니다. 그해 프랑스에서만 육십만 명이 얼어 죽거나 굶어 죽는 참상 속에서도 루이 십사 세는 유럽의 패권을 노린 전쟁에만 골몰했다고 합니다. 자연과 인간 모두가 그들에게는 재앙이었던 것이죠.
스트라디바리는 백오십억 이상을 넘나드는 전설적인 바이올린이죠. 십칠 세기 이탈리아 장인 스트라디바리우스가 만든 이 악기들의 깊고 신비한 울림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그 시기에 유럽을 찾아와 칠십 년 가까이 지속된 소빙하기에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가 바이올린의 소재로 사용한 전나무들이 혹독하고 길어진 겨울이라는 생존의 위기를 맞아 나이테를 더 단단하고 촘촘하게 만들어 더 깊고 균일한 울림을 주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 엄혹한 추위는 음악에게만 축복이었나 봅니다. 겨울이면 우리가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있습니다. 동장군이 기승을 부린다는 말이죠. 이 말에서 동장군은 천팔백십이 년에 나폴레옹의 러시아 원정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사십오만 명의 대군을 이끌고 무적의 나폴레옹은 모스크바에 입성하지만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고 퇴각을 거듭하는 러시아군의 초토화 작전으로 보급선마저 끊겨진 상태에서 혹한의 겨울을 맞게 됩니다. 동상과 굶주림 속에서 살아남아 돌아온 병사들은 사만 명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한 시대의 풍운아를 폐퇴시킨 것은 바로 제너럴 프로스트였던 것입니다. 장군이라는 뜻의 제너럴과 서리, 결빙이라는 의미의 프로스트가 합해져서 동장군이라는 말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그 실패한 전쟁에 대한 책임으로 혁명의 전사 나폴레옹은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쓸쓸한 최후를 맞게 되지만 칠십 년 뒤 차이코프스키는 열여섯 발의 대포 소리가 들리는 eighteen twenty Overture, 천팔백이십 년 서곡으로 그의 조국 러시아의 영광을 노래했습니다. History repeats itself. 역사는 반복된다. 영국의 역사학자 이에이치 카의 말입니다. 백삼십 년 뒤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번에는 히틀러가 소련을 침공하지만 역시 긴 보급선과 추위 때문에 삼십만 병력 중에 이십일만을 잃고 패퇴합니다. 히틀러와 스탈린 두 희대의 미치광이들이 맞붙은 그 전쟁에서 민간인을 포함해 사백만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인간은 과연 이성적인 존재일까요?
나치 독일의 박해를 피해 다락방에 숨어 지내야 했던 안네 프랭크의 일기가 있듯이 같은 무렵에 러시아에는 타냐의 일기가 있습니다. 십팔 개월이나 지속된 독일의 레닌그라드 포위로 그 도시 인구 삼백만 중에 육십이만이 추위 속에서 굶어 죽었습니다. 열한 살의 레닌그라드 소녀 타냐 사비체바의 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제냐 언니가 죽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할머니가 죽었다. 천구백사십이 년 삼월 십칠일 오전 다섯 시 료카 오빠가 죽었다. 싱그러운 꿈을 꾸며 살아야 할 열한 살의 소녀의 일기는 죽음의 연대기였습니다. 그 일기는 이렇게 끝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 십삼일 오전 일곱 시 반 엄마가 죽었다. 모두 죽었다. 남은 것은 타냐뿐. 겨울과 겨울의 추위는 언제나 가난한 이들과 외로운 이들에게 더 큰 공포와 불안으로 다가오죠. 은유의 귀재 오헨리의 단편소설 The Cup and the Anthem, 경관과 찬송가는 밤하늘의 기러기가 울며 지나가고 물개가죽 외투가 없는 여자들이 남편에게 유난히 상냥해지게 되는 계절이 오면 공원 벤치에서 생활하는 불황자 소피에게 잭 프로스트가 초대장을 내민다는 말로 시작됩니다. 잭 프로스트도 여기에서 추위를 의미하는 은유로 쓰이고 있죠. 그 불황자에게 허용된 희망은 단 하나, 곧 닥치게 될 추위를 피해 따뜻한 남쪽 섬에 있는 교도소로 들어가 겨울을 나는 것 뿐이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에 펄럭이는 오렌지빛 포장, 붉은 카바이트 불빛, 참새구이와 따끈하게 데운 정종대포, 덜 여민 포장 사이로 희끗희끗 날아드는 눈발, 겨울밤의 옹골진 낭만이라 할 포장마차는 김승옥의 소설 서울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에서 만난 생면부지의 세 사람에게는 불안과 소외와 외로움의 공간이었습니다. 그 회색의 도시에서 추운 겨울밤은 회의적이고 냉소적인 청춘들을 따뜻하게 보듬어주지 못합니다.
벽난로에 일렁이는 불빛 속에서 잠들어 있는 여자, 매서운 바람이 몰아치는 창밖의 서론에서 들려오는 늑대 울음소리, 홀로 깨어나 시린 손을 푸른 입김으로 불어가며 시를 쓰고 있는 남자. 영화 닥터 지바고의 추운 겨울밤에 그 한 장면을 보며 막연하게 시인을 꿈꾸던 소년 시절이 있었습니다. 김수영의 시 젊은 시인이여 기침을 하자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이 외로움의 다른 이름인 줄도 모르고. 천구백칠십육 년은 서울이 가장 낮은 수온주를 기록했던 해 중 하나입니다. 내 기억 속에 가장 추웠던 날도 그해 겨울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렇게 추운 날은 난생 처음이었습니다. 휴가를 마치고 귀대하던 날에 마장동 시외버스 터미널이었습니다. 영하 이십칠 도라고 라디오의 아나운서가 호들갑을 떨고 있었지만 바람이 매섭게 불어 체감온도는 삼십오 도가 넘었을 것입니다. 귀는 떨어져 나갈 것처럼 아렸고 발갛게 단 쇠가 얼굴에 척척 달라붙는 것처럼 쓰라렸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아래 윗니들이 마주치며 으으으 소리가 나도 모르게 입 밖으로 새어나왔습니다. 갑자기 몰아닥친 한파에 시동이 걸리지 않는 버스들의 툴툴거리는 소리와 종종걸음으로 오가는 사람들 사이로 부근 식당들의 입간판들이 우당탕탕 바람에 날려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 우정한 버스 출발 시간은 다가오고 있었지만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버스에 타고 출입문이 닫힐 때쯤에야 헐레벌떡 달려온 그녀가 창문으로 작은 마호병을 건네주었습니다. 그 속에 담긴 물이 식지 않는 마법의 병이라고 보온병을 그때는 일본말로 그렇게 불렀었습니다. 함께 마시려고 끓여온 그 커피를 그렇게 혼자 홀짝이며 마셨지만 눈 덮인 강원도에 얼어붙은 산골 병영으로 떠나는 버스 안이 금세 따뜻해졌습니다. 가난은 인격의 스승이다. 숨길 수 없는 두 가지, 술에 취한 것과 사랑에 빠진 것. 누가 한 말일까요?
예, 고대 그리스의 극작가 안티파네스입니다. 그의 믿거나 말거나 한 이야기입니다. 어떤 도시가 얼마나 추웠던지 겨울에 말을 하면 목소리가 바로 얼어버려서 이듬해 봄이 되어 녹고 나서야 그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모든 가난하고 춥고 외로운 이들에게, 시인들에게, 그리고 그 추웠던 날에 젊었던 나에게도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래도 그 겨울들은 따뜻했었노라고. 비록 봄이 와서 녹아야 그 소리를 듣게 될지 모르지만. 아까 잠깐 얘기했던 영화 닥터 지바고의 오에스티 라라의 테마 Somewhere My Love입니다. Somewhere My Love, there will be songs to sing. 그대여 어딘가에 아직 우리가 부를 노래가 있을 거야. Although snow covers the hope of spring. 비록 눈이 봄의 희망을 덮고 있다고 할지라도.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였습니다.